수능특강 TEST2 2번 들어가도록 하자. 아넷의 심경 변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원래 이렇게 심경 변화 문제는 변형 문제로 나온다 그러면 지칭 문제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법 문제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내용 일치 문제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이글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지칭 문제로는 적합하지 않아. 그리고 어법에 있어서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 선생님이 이렇게 연두색으로 표시했는데 뭐 마찬가지로 그렇게 어법도 까다로운 지문은 아니다. 좀 내용 일치 차원에서 전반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그 정도 파악하고 있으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야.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볼게. The day of salsa contest. 살사 대회의 날이 arrived. 도착했습니다. 이 얘기는 살사 댄스의 날이 되었다 이 얘기지. 그리고 실제적으로 모든 지역 댄스 학교들이 took part, 참가했습니다. 나름대로 제법 큰 대회였나 봐. The hostess introduced. 그 여사회자가 소개했습니다. Annette and Rainer. 아넷과 라이너를 어디로부터 온? 디에고의 산티아고 댄스 학교로부터 온 그 아넷과 라이너를 무대에 소개했습니다. They walked up onto the dance floor. 그들은 걸어 나왔습니다. 어디 위로? 그 dance floor 위로 걸어 나왔습니다. 당연히 뭐 they는 아넷과 라이너 두 사람이겠지. While they bowed, 그들이 인사를 하는 동안 to the jury, 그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에게 인사를 하는 동안 Rainer noticed, 라이너는 알아차렸습니다. Annette was trembling, 아넷이 떨고 있다라는 것을 with anxiety, 불안감으로 떨고 있다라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Don't worry, 걱정하지 마. He encouraged, 그가 격려했습니다. 그녀를 in a low voice, 낮은 목소리로, 그러니까 낮은 목소리로 걱정하지 마! 이렇게 딱 얘기를 했겠지. 자, 여기서 he는 당연히 Rainer, 그리고 her은 아넷이다. You were born to dance. 너는 태어났어. 춤추도록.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넌 타고난 춤꾼이야. 그럼 여기서 you는 누구를 가리켜? 바로 아넷을 가리키는 거지. We'll be okay. 우리는 괜찮을 거야. He squeezed her hand. 그가 그녀의, 바로 아넷의 손을 꽉 쥐었습니다. 그리고 아넷은 felt, 느꼈습니다. 해놓고 이거는 이제 오형식이다. 요걸 이제 오형식 좀 잘 봐야 되는데 이 오형식에서 목적어가 바로 the warmth가 되고 목적보어가 flowing 된다. 이 felt는 무슨 동사야? 지각동사잖아. 그래서 이렇게 목적보어에 flowing, ing 현재 분사가 왔다. 물론 뭐 동사 원형도 올 수 있다. 당연히 지각동사니까. 자, 해석을 해보자. 아넷은 느꼈습니다. 그 따뜻함, 어떤 따뜻함? 그의 손으로부터 뿜어져 나오는, 그러니까 방사되어지는 그러한 따뜻함이 flowing, 흐르는 것을. 자, 뭐와 같이?
차분하게 만드는 그런 에너지와 같이 그녀 몸을 통해서 이렇게 흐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렇게 되겠지. 자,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calming, 현재 분사다. 명사 앞에서 이렇게 수식을 한다 하더라도 에너지가 주어고 calming이 수어 역할이지. 그래서 술어 역할인데 에너지가 차분하게 하는 거니까 바로 능동의 현재 분사가 오게 된다는 것. Her goosebumps, 그녀의 어떤 소름이 disappear, 사라졌습니다. 여기서 그녀의 소름은 두려움 때문에 생긴 소름이지 그게 사라졌대. 그리고 were replaced, 대체되었습니다. 어떤 흥분감과 즐거운 기대감으로 대체되었습니다. Annette stood in the spotlight. 아넷은 그 조명에 서 있었습니다. 그 아주 많은 관중들 앞에. 그리고 느꼈습니다. 해놓고 이건 not A but B다. Felt not afraid. 두려움을 느낀 게 아니라 not A but B. 자, 절대적으로 지지를 받는다고. 누구에 의해? 그녀의 파트너에 의해. 당연히 지지를 받는 거지. 그래서 PP 형용사가 왔다. 절대적으로 파트너, 바로 라이너에 의해 지지를 받는다고 그렇게 느꼈습니다. It was as though 해놓고 이 as though가 이제 마치 뭐뭐인 것처럼, 물론 as if로 쓸 수도 있겠지. 그래서 그것은 마치 when he held her hand, 그가, 그 라이너가 아넷의 손을 잡았을 때 그 라이너가 absorbed all her fear, 모든 그녀의 두려움을 흡수한 것과 같았습니다. 뭐 하면서? 이거는 as though절 안에 이제 분사구문 들어간 거야. Leaving her, 그녀에게 오직 긍정적인 감정만을 남겨놓으며 그녀의 모든 두려움을 흡수한 것과 같았다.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심경 변화는 뭐였어? 처음에 이제 불안했지. 불안했다가 나중에 이제 안도했다는 거, 어떤 안심했다는 거. 그래서 답은 4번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변형 문제 나온다 그러면 일단 내용 일치 문제, 혹시 어법에 나온다 그러면 선생님이 표시했던 이런 부분, 이 정도에 좀 신경을 쓴다면 그렇게 까다롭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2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